미니야, 재밌어? 이거 문복이 건데. 고양이 장난감으로 잘 노네? 우리 다 같이 단합인데. 어? 어? 다 같이 단합이야, 너네. 아이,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오! 오! 소리 나는 거 없어졌어. 소리 나는 거 또 없어졌어. 이거 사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씨. 내일 다시 사봐야겠다. 아작났어. 아작났어. 야, 이거 소리 나야 재밌는데, 이거? 응? 엄마가 내일 하나 더 사와야겠다. 아, 우리 요코도 좋아하네. 역시 확실히 쥐, 쥐몰이, <laughs> 쥐몰이견이라 네가 너도 이게 여기에 관심이 있구나. 요코도. 어머, 요코 원래 장난감에 관심이 없던 애인데 얘가. 어머, 요코야, 엄마가 몰랐다. 네가 이거를 어? 확실히 네가 쥐몰이견이라 너도 이걸 좋아하는구나. 요코도. 엄마가 너는 이렇게 <laughs> 방전이냐? 좋아서? 방전인데. 어머, 우리 요코 장난감 갖고 노는 거 처음 본다, 엄마. 엄마가 몰라줬네, 이거를. 어머, 운복이 때문에 알았네. 어? 운복이 때문에 알았어. 어머, 우리 요코. 어머, 요코야. 엄마가 미안해. 몰라줬어, 이게. 어머, 우리 요코 장난감 갖고 노는 줄 몰랐네, 이렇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우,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오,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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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둘이 합동, 셋이 합동. 아니야? 미닌 아니야? 나라, 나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우, 힘들어. 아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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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충돌했어. 오, 오, 잡았어. 으이구, 금방 노네, 요거는 그래도. 미니는 마저크 뜯고 있는 거야? 응? 미니야, 우리 미니 마저크 뜯고 있어. 그래. 엄마가 간만에 새로운 장난감을 사왔더니만 아주 신났구나. 어이구, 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요거. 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구, 잘하네. 갖고 놀아, 이제. 아주 그냥 셋이 다정스럽게 갖고 노셔. 아, 그래도 우리 원복이가 가만히 또 씻고 놀고 앉아있네. 잠깐만, 미니야. 이건 아니야. 이 아니야. 너는 네 거 갖고 놀아. 네 장난감, 네 장난감, 네 장난감 아예 아작을 냈구나. 응? 그만. 여기까지. 우리 이쁜 아가들. 아이고, 착해요.